일 등 잡으러 갑니다. 걸리면 빠져나가지 못하는 그물망이 여기에 있습니다. 오늘은 사 부 미출수와 이월수 그리고 중간수에서 예상번호 일곱 수를 잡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로또와 소리 없이 게임을 즐기면서 승부수를 찾아가는 조용한 승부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 부 수동 예상 일곱 수를 각 라인별로 표기해 나가겠습니다. 일 라인, 일 라인은 중간수 사십일 번을 예상 표기합니다. 이 라인, 이 라인은 한 주 쉬겠습니다. 삼 라인, 이월수인 삼십삼 번, 삼십삼 번을 예상 표기합니다. 사 라인, 미출수인 삼십사 번 예상 표기합니다. 오 라인, 오 라인에서는 미출수 오 번을 예상 표기하겠습니다. 육 라인, 육 라인은 십육 번, 중간수인 십육 번을 예상 표기합니다. 칠 라인, 칠 라인은 이월수 이십칠 번을 예상 표기합니다. 팔 라인, 팔 라인에서는 중간수인 팔 번을 예상 표기합니다. 구 라인과 십 라인은 쉬겠습니다. 완벽 조합을 하기 위한 예상 일곱 수가 완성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구독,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구백삼십육 회, 구백삼십육 회 사 부 미출수 플러스 이월수 플러스 중간수에서 잡은 예상 일곱 수를 적어 보겠습니다. 사십일 번, 삼십삼 번, 삼십사 번, 오 번, 십육 번, 이십칠 번, 팔 번. 아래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번은 위에 있는 예상 일곱 수, 예상 일곱 수를 조합하기 위해 대신하는 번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 일, 칠, 이, 삼, 사, 오 번은 일 번에 사십일 번, 칠 번에 팔 번, 이 번에 삼십삼 번, 삼 번에 삼십사 번, 사 번에 오 번, 오 번에 십육 번을 대신하는 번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상 일곱 수로 완벽 조합 일곱 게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구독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좋은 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